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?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네, 앞전에 송원산업은 상담 잘 받고 수익 실현 잘하고 왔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그래서 궁금하신 게 <laughs> 어떤 종목이죠?
예, 예, 동원 시스템입니다.
뭐요?
<laughs> 동원 시스템.
동원 시스템.
동원? 예,
네, 동원 시스템 증가요?
예, 맞습니다.
네, 매수가랑 비중이요?
35,200원에 10%입니다.
네. 35,200원에 20%. 뭐 저점에 잘 사셨네요, 그래도.
예, 지금 앞으로 향후 대응을 좀 어떻게 좀 기적으로나 이렇게 좀 봐야 될지 싶어가지고요.
네, 저점에 사는 자세는 좋은데요. 아직까지 떨어지는 중이죠. 이런 걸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떨어지는 칼날이라고 부릅니다. 그러니까 흐름 자체가 딱 봐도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자리는요. 최근 만들어진 2021년부터 지금까지 흐름으로 봤을 때 제일 싼 게 맞아요. 그죠?
예, 예.
그냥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그냥 제일 싼 게 맞아요. 근데 아직까지 떨어지는 중이잖아요. 그러니까 비가 오고 있는 도중인데 비가 지금까지 폭우가 내리다가 보슬비로 좀 바뀌어 있는 거예요.
아,
보슬비로. 보슬비로 바뀌어 있으니까 지금까지 내린 비 중에선 제일 적게 오는 게 맞아요. 하지만 비가 오고 있잖아요.
예, 예.
그 이야기인 거예요. 그때 우리가 야 이제 나가서 축구하자고 뛰어나갈 필요가 있습니까? 아니면 내리는 거 그치는 거 보고 나갈 필요가 있습니까?
아, 완전히 그치고 보고 나야죠.
그렇죠. 원래 그게 맞는 거예요. 그러니까 투자도 저점이라고 내려왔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보통 그걸 보고 사는 게 맞는 거죠. 그러면 이 자리는 어쨌든 뭐 보슬비로 잠깐 바뀌었을 때 우리가 밖에 나가서 축구하자 해가지고 뭐 1시간, 2시간 동안 축구는 할 수 없지만 잠깐 비가 그쳤을 때 빨리 어디 뭐 집을 들어가야 된다든지 차를 빨리 타러 가야 된다든지 하는 분들은 어때요? 후다닥 뛰어갈 수 있겠죠. 그죠?
네, 예.
그러니까 잠깐 이렇게 멈춘 것 같다 싶을 때 완전히 해가 뜨고 쨍쨍하면 우리가 밖에 나가서 야외 활동을 하면 되겠지만 지금은 비가 오는 도중에 보슬비로만 좀 바뀌어 있으니까 간단하게 빨리 뭘 뭐 주워 온다든지 텐트 친 거 빨리 뭐 해체해야 된다든지 이렇게 뭔가 빨리빨리 잠깐 할 수 있는 분들, 잠깐 하는 분들만 잠깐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 이 자리는 내려가는 도중에 생긴 최저가인데 단기적으로 단타 치고 잠깐 나올 자리인 거예요.
아,
이 자리부터 장기 투자하겠다 싶으면요.
아,
또 내려갈 수 있고 또 비가 오면 또 물리고 또 오랫동안 시간 계속 계속 물려가지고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는 단기적인 매매를 해야 되는 거다.
아,
그냥 개념을 이해하세요. 요즘에 지금 비가 오고 있는 이 개념하고 비유해서 딱 생각하면은 이야기가 굉장히 쉬워요. 동원 시스템즈가 어쨌든 내려오고 있는 종목이고 내려가는 도중인데 내려가는 도중에서도 파동이라는 건 분명히 있어요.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내려가게 되어 있거든요. 그 상태에서의 아래쪽인 거예요.
네, 예.
그러니까 이거는 단기적으로 반등 나올 때 빨리 정리하고 나가는 것이 맞는 자리고 괜히 여기서 더 떨어지게 되면 물릴 수 있는 자리인데 들고 갈 이유가 없잖아요. 밑에 다시 사면 되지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보슬비로 바뀌어서 야, 이거 축구하러 나가도 되겠는데 해가지고 축구하러 나갔다가 빗줄기가 굵어지면 그거 맞으면서 축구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. 다시 들어가면 되잖아요. 야, 조금 이따 하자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죠? 그 개념이기 때문에 35,800원, 36,000원짜리가 저는 밀린다면 지금 최근에 저점이 35,200원, 지금 매수 정말 잘하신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35,200원짜리, 35,000원짜리가 물리게 되면 저는 굳이 들고 갈 이유가 없다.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자라는 전략을 드릴 거예요.
아, 예, 잘 알겠습니다.
네, 그래서 단기적인 대응을 하시고요. 요 흐름 자체가 이제 끝나고 횡보라는 게 진행이 되면은 이제 빗방울 다 없어지고 구름이 이제 서서히 걷히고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때 횡보할 때 이제 장기 투자하겠다고 들어가는 거지 내려가고 있는 이런 하락세에서는 괜히 손대는 거 아닙니다.
네, 예. 아, 예, 잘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